새벽 4시인데 졸려 보이죠? 졸린데 잠이 안 옵니다. 응? 경기장 내부에서 시식을 못하게 해서 그냥 주변에 나와갖고 이러고 먹고 있습니다. 무서운 기운이 느껴져. 1시간 전이라서 부스터도 먹고 염분 섭취도 지금 할 거고. 파이팅! 지금 화장실인데 여기에는 크레아틴이랑 뭐 EAA, 그리고 시트룰린, 그리고 꿀, 바나나, 그 다음 요거는 나트륨 3000mg, 그리고 카페인 커피, 그 다음에 여기도 꿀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. 요거를 한 번에 다 먹고 바로 대기실 가가지고 탄 작업하고 펌핑하고 무대에 올라갈 예정입니다. 화이팅! 스트레스 푸는 것 같은데?
스트레스 이렇게 풀어야지. 이 망할로.
오태권.
오태관! 200번! 오태관! 오태관! 200번! 오태관! 200번! 200번!
선수 바로 자신 있는 후면 포즈를 취해주세요.
아, 200번 등 좋다! 200번!
정면 포즈.
200번!
200번!
205번, 203번, top 10 마지막 번호 208번입니다. 네, 아쉽게도 호명되지 않으신 선수분들께서는 무대 뒤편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. 수고해주신 모든 선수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